여기는 공식적이니까. 여여 내 안 불러봐도 이거 한번 노력해서 악보 봐가면서 한번 어찌나 해볼게. 한번 해볼게. 멋쟁이님 기다리이소잉. 보약 같은 친구 남자란 이유로 하고 묶어갖고 해드릴게. 동숙의 노래. 동숙의 노래. 그것도 여자. 이 시간. 너무나도 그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미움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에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뉘우치면서 울어도 때는 늦으리. 때는 늦으리. 이 노래는 우리 고향이 발생지네. 이 노래 발상지. 모 고등학교 남학생이 여교사를 사랑해가지고 일어난 사건입니다. 님을 따라 가고픈 마음이 그만 그대 따라 못 가는 서러운 이 몸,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님의 품에 안기운 짧은 행복에 참을 수 없이 흐르는 뜨거운 눈물, 뜨거운 눈물. 혹시 동숙의 노래 사연 모르시지요? 고등학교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남고등학교가 여교사가 지금은 이제 웬만하면은 뭐 그 후로 한동안은 이제 여교사를 고등학교에는 편입을 안 시켰대요. 중학교까지만. 한참 사춘기인 남학생이 선생님을 짝사랑을 해가지고, 근데 이 선생님이 자기가 좋아하는 여선생님이 약혼을 한다는 소문을 듣고 몹쓸 짓을 저질렀어요. 같이 죽자. 그래가 자숙방 찾아가가지고 뭐 했는데 자기는 인명은 제천이라 자기는 못 죽고 감옥에서 일기를 썼대요. 그래서 2절 가사에 님을 따라가고픈 마음이지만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죽을 때까지 일기를 쓴 내용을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만드셨다고. 실화의 노래랍니다. 이 노래는 알고 들으면 참 가슴 아픈 노래예요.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노래가 옛날 노래가 참 많더라고요.
많죠.
제가 알기로는 그 누구 선생님인지 모르겠는데 황포도 때 그 노래도 이제 바다에 이제 고기 잡으러 갔던 서방님이 살아오 때문에 제일 많이 알아요.
옛날에는. 어이구, 아이고, 많이 하네. <laughs> 많이 하네.
아이씨. 예. 아, 죄송해요. 눈물의 연평도래요.
눈물의 연평도 그거.
<laughs> 연평도요. 아이씨, 잘난 척 하려다 망했다.
다음에 이제 우리 병희님 노래 여여. 아, 이거 진짜 이거 악보 좀 퍼면서 해야 되겠다. 그치? 왔다 갔다 하면서. 고집 세네. 끝까지 시키네.
아쉬운 듯 살아가야지. 살면은 그 얼마나 우리 산다고. 일일 힘이 아등바등 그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분주로구나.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못 하나 달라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 이게 누구 노래고? 오늘은 오늘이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라 좋은 날일세. 마음속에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오늘도 웃음으로 살아나 보세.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못 하나 달랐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
아이고, 이렇게 땀을 빼게 만든다. 아, 진짜 이런 팬은 진짜 고생시킨다. 이 뱅이야, 알았나?
아니 근데 이병희 오빠가 여여 또 신청할 거래. <laughs>
연습해야지 그러면 이제. 아따, 이 금잔디가 맞아. 젊은 사람이다 보니까 키가 높네. 아따, 나도 지만할 때는 더 높았니라.
많이 높아 얘. 아, 알아주지 모정애 하면 옛날에 까랑까랑 했다 아이가.
아, 그랬나?
<laughs> 어째 물 한 모금 드시고.
홍경 언니가 물먹이라 소리 안 하더나 또.
지금은 안 하네. 노래하시라고. <laughs> 노래 듣고 싶어가지고 물백이라는 얘기를 안 하네.
다음에 이제 남자라는 이유로 차례네.
네네.
보약 같은 나중에 하고 이제 저분들 또 기다리신데 지친다.
오빠야 디스코로 들을래 원곡으로 들을래요?
처음에는 1절은 제대로 가고 2절은 디스코 가고 이러죠.
그럴까요? 그럴까요? 그럼 다시 눌러야 됐어. 자, 그러면 남자라는 이유로 뽕으로 갑니다.
어야 뽕으로 가든지 트로트로 가든지 네 맘대로 주라. 남자라는 이유 때문에 뭐 하실 말 못하고 사시나 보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디스코. 박수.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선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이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가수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너무 길어요. 진짜 가수라는 이유로 말 못하고 산 세월이.